안녕하십니까. 생명마루 한의원 성북구청점 원장 문세인입니다. 오늘은 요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통은 우리가 겪는 가장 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통계적으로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을 이용하시는 환자분 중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환자분들이 요통 환자분들입니다. 요통은 아래 허리 부위에 국한된 통증 이외에도 허리부터 다리까지 나타나는 통증을 이야기합니다. 요통을 일으키는 요인은 다양하지만 그 중에 가장 흔한 경우는 허리와 골반의 구조적 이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평소 자세 습관이 나빠 허리의 정상 전만각이 소실되어 일자 허리가 유발되게 되면 이로 인해 근육의 피로가 누적되고 근육의 손상이 유발되어 급성 통증을 경험하는 경우가 가장 많이 있습니다. 요통은 꼭 운동 중에 다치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리는 과정 중에서 허리를 다쳐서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구조적 이상 이외에도 기타 허리 디스크 질환, 척추관 협착증과 전방전이증, 압박골절 등과 같은 척추질환, 종양, 감염 등과 같은 다른 요인에 의해서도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신장결석과 신우신염, 요도염과 같은 다른 내과적 질환에 의해서도 요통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요통은 충분한 휴식만으로도 자연적으로 좋아지지만 요통이 오래 지속되거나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는 경우에는 꼭 의료기관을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찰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요통의 진단 시에는 병력 청취 등의 문진과 동반하여 이화학적 검사와 엑스레이 검사를 가장 기본적으로 시행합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진찰과 검사만으로는 정확한 원인을 알기 어려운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완기간 동안 증상을 관찰하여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한 경우 CT와 MRI와 같은 정밀 검사를 의뢰해드리게 됩니다. 요통의 원인 중 가장 흔한 원인인 근골격계의 역학적 이상으로 나타나는 요통은 충분한 휴식과 침치료, 물리요법, 한약 등의 보존적인 치료를 통해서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히 오래된 요통과 자주 반복되는 요통 환자에서는 구조적인 이상을 교정해주기 위해 추나요법을 병행하며 요통 이후 꾸준한 재활운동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추나요법은 교정용 테이블과 수기를 이용하며 척추의 구조적 이상으로 발생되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회복력을 향상시키는 시술 방법입니다.
요통에 좋은 운동법, 스트레칭 방법으로는 요가에서 말하는 고양이 자세를 권해드리고 싶네요. 운동법으로는 걷는 운동, 자유형과 배영과 같은 수영, 실내 자전거 타기 등이 척추 기립근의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 허리를 비트는 동작이 많은 탁구, 테니스, 골프 등과 같은 운동은 요통의 급성기에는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평소 허리가 좋지 못하신 분들은 항상 허리를 따뜻하게 하며 심한 활동 전후로는 꼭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앉아있는 자세 습관을 바르게 하기 위해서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